어느 날 이 갈대아 우르에서 우상을 섬기고 살았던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너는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지시할 땅, 내가 보여줄 땅으로 떠나라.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가 쌓아놓은 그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떠나라고 하신 것. 이거 버리고 떠나면 나 망하는 거 아니야? 고난의 불구덩이로 집어넣는 것 같았는데 하나님의 계획은 나를 고생시키기 위함이 아니라 복을 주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셨고 아브라함에게 사명을 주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복은 그 어떤 물질이나 권세가 아니었어요. 그 모든 복을 다 가져다 줄 수 있는 복 자체로 삼으시고자 하신 것입니다. 복을 받는 자로 끝나지 말고 복을 주는 자로 살게 하시기 위함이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복으로 세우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복덩어리가 되어 버렸습니다. 이제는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을 이제는 다른 사람들에게 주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복을 흘려보낼 수 있습니까? 어떻게 복의 통로로 살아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만 있다면, 하나님이 주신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만 있다면 우리는 복의 통로로 사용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세상을 향한 복이 되기를 힘써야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살아가는 그 삶의 현장에서 우리 주님과 동행하면 내 안에 계신 복이신 주님께서 나를 통하여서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복을 가져다 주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복이 기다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신뢰하고 떠나지 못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떠나야 합니다. 여러분, 즐거움에서, 욕망에서, 중독에서, 게으름에서 우리는 떠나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내 익숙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하나님이 보여줄 땅으로, 기도의 자리로, 전도의 자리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으로 내가 순종하여 나아갈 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해보십시오. 순종해 보십시오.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을 누구에게 흘려보낼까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나 때문에 가정과 일터가 복을 받았다고 생각하십시오. 내가 때로 손해본다면 나 때문에 누군가 복을 얻었구나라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것이 행복한 인생 아니겠습니까? 오늘 그 복을 가지고 주님의 명령 앞에 순종하여서 세상 중에 나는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